안녕하세요. 차트 손오공입니다. 세이코인 분명하게 천오백 원까지 올라갈 건 확실하나 사실상 현재 비트코인이 잠시 주춤 조정이 나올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이티에프 승인 나온 이후 호재는 맞지만 사실상 미리 선반영돼 있던 부분이 있다 보니 누가 봐도 장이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을 때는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탑승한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다 같이 수익을 보셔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올라가기가 힘들겠죠. 그래서 떨어뜨리면서 손절을 하고 가는 게 코인과 주식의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에 특히나 육천오백만 원대 워낙 탑승자분들이 많다 보니 어, 한번 크게 하락을 주고 손절 처리를 털어내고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세이코인 천오백 원 간다고 하더라도 조정 받으실 때 이런 부분들 어느 정도 정리할 때는 정리하고 익절하신 이후에 또 밑에서 좋은 구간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자리들 많이 있기 때문에요. 어, 대응 없이 무작정 들고 가지 마시고 문자 남겨서 대응 받으신 다음에 꼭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세이코인 지금 따로 보면은 큰 물량 이동은 없었으나 비트코인의 큰 물량 이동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왔을 때는 이런 코인들도 어쩔 수 없이 같이 하락의 여파를 맞을 수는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되고, 현재 해외에서는 영 점 팔 달러가 조금 깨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거래량은 바이낸스 삼십 퍼센트로 아주 좋은 상태이고 업비트 거래량은 이십 퍼센트로 국내 거래량보다 해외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현재 흐름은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. 천오백 원까지 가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팔백 원 이하, 뭐 육백 원까지도 빠졌다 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요. 위에 특히나 잡고 계신 분들과 밑에 잡고 계신 분들도 익절할 때는 익절하셨다가 다시 재진입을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도 판단을 잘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지, 그냥 묶이셨다가는 수익률 차이가 남들과 여러 배, 많게는 세 배까지도 날 수 있습니다. 천만 원에 세 배만 해도 삼천만 원이겠죠. 삼천만 원까지도 수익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꼭 대응 방법 도움 받으신 다음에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런 대응 방법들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저희 전용 카톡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릴 거고요. 저희는 여러분들 조회수와 광고 수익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꼭 세이코인 뿐만이 아니더라도 다른 코인들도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. 제가 직접 도와드릴 테니까 문자 남겨서 도움 받으시고 도움 되셔서 수익 보신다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세이코인 꼭 끝까지 같이 수익 보일 수 있도록 참여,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